자, 다항식 요걸로 인수분해가 되도록 세실수 a, b, k를 구하는 문제예요. 그럼 자, 이거 어떻게 할까요? 자, 보시면 공통인 걸 만들기 위해 얘네 둘, 얘네 둘 이렇게 봅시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X제곱 더하기 7x 더하기 10. 가운데 거는요? X제곱 더하기 7x 플러스 12 더하기 k 나옵니다. 자, 선생님은 요걸 통째로 a로 놓을게요. <clears throat> 그럼 얘는 어떻게 되죠, 여러분? A 더하기 2 하면 되겠다. 그럼 이 친구는 a에 a 더하기 2 플러스 k고요. 그럼 a제곱 플러스 2a 플러스 k거든요. 그럼 여러분, 얘가 어떤 거에 제곱꼴이 되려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아시다시피 여기 2니까 여기 1이면 되잖아. 이렇게 되면 되잖아. 아, k가 몇이었던 거야? 1이면 되겠다. 그죠? 그래서 내가 원하는 식은 원래대로 치환했으니까 다시 백 해주시면 어떻게 됩니까? 이 친구에다가 뭘 더해요? 예, 1을 더해서 제곱한 게 뭐야? 그게 바로 뭐라고요? 그게 바로 얘가 바로 얘인 거죠. 아, 따라서 a는 몇이에요? 얘랑 얘랑 똑같고 얘랑 얘랑 똑같은 거니까 a는 7, b는 11. 맞습니까? K는 1. 그래서 정답은 요거 세 개를 다 더해 주시니까 답은 19, 5번이 되겠습니다.